안녕하세요. 청주시 북이면 서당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주 도심지인 율량동 부근에서 차량으로 약 13분 정도면 현장에 도착이 가능했습니다. 2차선 도로와 접하고 있는 토지여서 차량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가장 가까운 번화가는 내수읍 사무소 주변으로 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가장 가까운 IC는 증평 IC로 대략 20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소유권 이전할 필지의 면적은 1422제곱미터입니다. 정방향에 가까운 사다리형의 예쁜 모양을 가지고 있는 토지입니다. 도로와 단차가 없는 평지에 위치한 토지여서 법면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공부상 면적 그대로를 모두 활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2차선 도로변 쪽으로 위치한 군유지를 점용하여 사용 중에 있어서 현황상 실사용 면적은 대장상 면적보다 80평 정도 추가적으로 활용 중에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토지는 삼면이 도로와 접하고 있는데요. 북쪽 도로를 제외하고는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필요에 따라서 토지 분할을 하기에 용이한 토지라 할 수 있습니다. 국유지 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배수로 확보가 잘 되어 있는 토지여서 개발 인허가에 어려움이 없어 보이는데요. 계획관리지역에 속하고 있으므로 인허가 시 건폐율 40% 이하, 용적률 100% 이하로 건축행위가 가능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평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성토 및 절토가 필요치 않은 토지이며 옆쪽으로 마을이 위치하고 있어서 기반시설 인입에 크게 어려움이 없는 조건을 갖추고 있으므로 기초토목공사에 불필요한 비용 지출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는 지목과 동일하게 밭농사를 짓고 있는 토지이고요. 지상 위에 1년생 작물 이외에는 별다른 지작물이 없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에 별다른 어려움은 없습니다. 현재 주차장으로 활용 중에 있는 구조물은 소유권 이전 시 농취증 발급을 위해서 철거가 될 수 있습니다. 토지 주변 도로변의 주차 공간은 충분해서 현 구조물의 의미는 크지 않아 보이는데요. 농지 취득 후 농막 등을 정식 신고하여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지를 농지 이외로 활용 시 주택 또는 창고 및 공장을 짓기에 괜찮은 토지라 생각되는데요. 시골 마을이다 보니 직선거리 약 200m 정도의 작은 소축사가 위치하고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고 토지를 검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충청북도 청주시 청원구 북이면 서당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청주시와 증평읍 사이의 계획관리지역으로 개발 가능한 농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